제가 네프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달 무료 쿠폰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다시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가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10, 15 대책으로 집값이 잡히길 기다리면서 내 집 마련을 미루는 거는 정말 정말 위험한 선택이다. 내 집 마련은 길게 보셔야 돼요. 타이밍으로 절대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나와 내 가족의 삶의 기반을 세우는 결정이에요. 여기에 타이밍 따위는 없어요. 이거 보십시오. 규제로 집값 하락하면서 하라라고 말한 국토부 차관도 결국 집보다 집을 선택했습니다. 타이밍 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번 대책으로 서울 전역이 투기 과열 지구가 됐습니다. 저가 주택이 가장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왜냐하면 LTV 70%에서 40%로 대폭 줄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 고가 주택은 타격이 거의 없습니다. 25억 초과 주택은 대출 6억에서 2억으로 줄었습니다. 주택 가격 비율상 영향이 미미해요. 하지만 저가 주택은 이야기가 다르죠. 한 6억짜리 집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출이 4억 2천이죠. 70%면. 근데 지금 40%로 줄었죠. 그럼 2억 4천으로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 가격 대비 체감 타격이 훨씬 큰 거예요. 예전에는 현금 1억 8천 정도로 내 집 마련이 가능했습니다. 이제는 현금 3억 6천이 필요해. 부담이 두 배로 뛴 거야. 결국 또 1 양극화 잡겠다고 만든 정책이 아이러니하게도 서민주택을 때려잡게 된 겁니다. 양극화가 더 커지게 생겼죠. 평촌 샛별 한양입니다. 진짜 오르지도 않았는데 얻어 터진 겁니다. 양극화 부채질 제대로 아니겠습니까? 언뜻 보면은 10, 15 대책으로 기회가 다 사라진 것 같지만은 기회는 있습니다. 되게 속상하고 짜증나고 분노하고 죽고 싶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는데 잘 파고들면은 기회는 있어요. 일단 생애 최초 대출이 있습니다. 일반 생애 최초 주담대는 기본적으로 DSR이 적용되긴 합니다. 하지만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도 한도 6억 이내로 LTV 70% 가능합니다. 하지만 집값이 15억 초과되면은 대출 한도는 이렇게 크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15억 이하 주택에서는 굉장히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죠. 6억까지는 가능하니까. 보금자리론 대출을 이번에 칼질이 좀 됐습니다. 10, 15 대책 시행 전에는 아파트 대출 70% 됐는데 이번에 60% 줄었어요. 그러니까 서민들 내 집 마련 문턱이 올라갔어요. 참고로 보금자리론은 주택가격이 6억 이하일 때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LTV 70%에서 60%로 <laughs> 그나마 다행인 건 주택가격 5억에서 6억 이하일 때만 신청할 수 있는 디딤돌 대출은 다행히 건드리지 않았어요. 보금자리론만 요렇게 축소가 됐고 디딤돌은 건드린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체크하셔야 돼요. 하지만 디딤돌은 보금자리론에 비해서 혜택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보세요. 생애최초 같은 경우는 2억 4천밖에 안 해주고, 그리고 신혼부부도 3억 2천밖에 안 해줘요. 보금자리론은 4억 2천까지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보금자리론에 비해서 대출 한도가 적어요, 기본적으로. 하지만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신생아 대출, 주택가격 9억 이하일 때 대출 4억까지 가능합니다. 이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즉 이번 규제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으면서 혜택은 가장 큰 대출인 게 바로 신생아 특례대출. 이거를 적극 활용해야 되죠. 대출 신청일 기준 2년 내 출산한 무주택 가구는 진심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가주택을 노리는 사람도 기회가 다 사라진 게 아닙니다. 바로 재개발이죠. 자, 서울 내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토허제가 적용이 되죠. 하지만 관처 전에 재개발을 매수를 하면은 토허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즉 입주할 때 돈이 부족하면 전세를 놔도 된다. 관처 이후에 재개발 빌라를 매수하면은 입주할 때 토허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전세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실입주 2년 의무 거주. 근데 관처 이전에 사업장 재개발 투자를 하면은 그게 없어요. 굉장히 큰 메리트죠. 이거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됩니다. 관처 전에 재개발 사업장. 더군다나 일반 분양은 전부 토허제 적용입니다. 서울 25개구, 경기 12개 지역. 전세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조합원 물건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입주장에도 전세 매물이 제한되면서 일시적인 전세값 급락은 완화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분담금, 중도금 대출은 한도 제한이 없습니다. DSR도 적용되지 않아요. 즉 LTV 40%죠. LTV 40% 한도 내에서는 한도 제한 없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1주택자 이하만. 다주택자는 얄짤 없이 안 나오고 1주택자 이하만 LTV 40% 한도 내에서 금액 상관없이 DSR도 적용되지 않고 처분 조건으로 중도금 대출이 나옵니다. 개꿀이죠? 근데 다주택자도 기회가 있어요. 빵빵백을 주로 노리는 게 좋겠죠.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자, 기회가 있어요. 네, 얼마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어떤 기회냐면 노량진 3구역과 방배 13구역을 동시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노량진 3구역은 뭡니까? 관처 임박이죠. 그리고 방배 13구역은 뭡니까? 평형 재신청을 앞두고 있어요. 평형 신청을 하면은 재당첨 제한에 걸립니다. 그리고 노량진 3구역 관리처분 인가가 되면은 재당첨 제한이 확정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야. 두 개 보유하고 있어. 노량진 3구역은 뭡니까? 관리처분 인가야. 그럼 재당첨 제한이 확정이 돼. 그 방배 13구역 평형 신청할 수 있겠습니까? 못해. 왜냐면 하는 순간 현금 청산 당하니까. 그러면 노량진 3구역을 관리처분 인가 전에 팔아야 되는 거야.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겠죠. 급매로 팔아버릴 수밖에 없겠지. 이런 걸 잘 노려야 된다니까. 이런 게 사업장마다 사연 있는 매물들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관처 전에 재개발 사업장 공략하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처가 됐다고 하더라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2018년 1월 25일 전에 사업시행 인가를 신청한 사업장. 이러한 곳은 투기과열 지구라 하더라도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도 조합원 지양도가 가능합니다. 부가현 2구역, 부가현 3구역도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도 거래가 자유롭습니다. 또 노량진 2구역, 4구역, 6구역, 7구역, 8구역도 관처 이후에도 거래가 자유롭습니다. 진작에 포기하신 분들 있거든요. 파고들지 않아서 그래. 잘 파고들면 기회가 있다니까. 관처가 끝난 사업장은 안정성이 있잖아. 얼마든지 이러한 상급지 사업장도 진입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관처 이후의 사업장을 매수하면은 준공 후 실거주 2년 의무가 생깁니다. 이 점 반드시 유의를 해야 됩니다. 자, 아무튼 일반 생초 대출, 신생아 특례 대출, 중기 이상 속도의 재개발은 분명히 기회인 것은 정말 명확한 사실입니다. 이렇듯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저가 시장부터 고가 시장까지 서울의 내 집 마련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면 안 돼요, 진짜. 왜냐면 앞으로 규제 강도는 더 세질 거야. 빨리 적응해야 된다니까, 지금 규제. 근데 벌써부터 포기하면 안 되지. 이제 시작인데. 5년 동안 앞으로 규제가 쏟아질 겁니다. 내 집 마련 더더더 힘들 거예요. 전월세는 폭등할 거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직도 내 집 마련의 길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사회초년생들 내 집 마련 다 끝났다. 이렇게 비싼데 20억 30억 너무나 비싼데 돈 언제 모아서 언제 집을 사냐. 대출도 안 해주는데 이렇게 진작에 다 포기하거든요. 아니 왜 기회가 다 사라졌어. 신통 있잖아. 신통 6억대 7억대 신축급 빌라들 널려 있어요. 이런 데서 시작 못합니까? 이런 데서 시작하면 되잖아. 신혼부부인데. 저도 빌라에서 시작했어요. 앞으로 여기가 아파트가 될 텐데 이런 데서 몸테크 못합니까? 제가 만약에 지금 신혼부부라고 하면은 서울의 신통 깨끗한 빌라에서 신혼생활 시작할 것 같습니다. 기회가 다 있어요. 사라진 게 아니라니까.